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사춘기를 한 번 더 거칩니다. 세상 사람들도 다 겪는 그 사춘기에 더하여 영적으로 거듭난 이후, 즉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된 이후에 영적 의미의 사춘기를 따로 겪습니다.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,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이 사춘기 시절에 하는 질문들, 예를 들어 인생은 무엇인가, 신은 존재하는가와 같은 이런 질문에는 이미 자신만의 답을 찾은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그 관문을 통과하고 나니 그 앞에 또 다른 형태의 질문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요. 그렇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? 왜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셨는가? 이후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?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? 라는 또 다른 형태의 질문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한 번 더 영적 사춘기를 겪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한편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육체적으로는 성인인데 생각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. 어른아이라고 부르는 이런 사람들은 현대사회로 오면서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 원인은 청소년 시절에 거쳐야 할 사춘기, 곧 성장통을 제대로 겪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사람은 온전한 인격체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언젠가는 이 과정을 겪어야만 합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영적인 사춘기를 잘 겪어야 하고 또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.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를 돌아보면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런 부분에서 무척 취약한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먹고 사는 문제에 빠져 살다 보니까 성경 말씀을 붙들고 제대로 된 고민, 또 방황, 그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는 것이지요. 그래서 이 나라의 교회 공동체 안에는 남녀노소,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신앙적으로 어른아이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.